간디의 명언으로 보는 중년세대 조언. 진정한 도덕성은 우리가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무엇을 하는가에 있다. 중년은 사회적 책임과 영향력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의 지위, 가정에서의 역할이 막중해집니다. 간디는 외부의 시선이나 평판이 아닌 자신의 양심에 따라 행동할 것을 강조합니다. 성공했다고 해서 원칙을 저버리거나 권력을 가졌다고 해서 약자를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자녀들이 지켜보는 부모로서, 부하들이 따르는 리더로서 말이 아닌 행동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분노는 우리가 손에 들고 상대에게 던지려는 뜨거운 석탄과 같다. 화상을 입는 것은 자기 자신이다. 중년기는 다양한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직장 내 경쟁, 가족 간 갈등, 경제적 압박 등이 분노를 유발합니다. 간디는 분노를 표출하는 것이 상대보다 자신을 더 해친다고 말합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이 중년의 성숙함입니다.
스스로 독서가 되는 공간, 루미북 클럽.